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매로 사 쪼개기로 세 배로 양도한 기획부동산, 이 문제가 대대적으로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 피해자들은 대부분 서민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에 보면은 종교기획부동산, 그래서 자기들의 종교 처소를 성지화 시키는 거죠. 아주 엄청난 성지화가 될 것처럼, 뭐 예루살렘이 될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해가지고 이 종교기획부동산, 네, 여기에 대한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전에도 제가 이 방송을 한 바 있습니다. 땅 사라고 해서 돈을 냈는데 등기 서류도 없고 땅을 본 적도 없다. 네, 이런 영상, 그래서 종교시설 땅 사건 의혹 터지나, 네, 이런 부분을 다룬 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대 방송국들이 기획부동산 문제를 일 차로 지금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종교기획부동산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강하게 취재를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은 계속 연락을 해주셔가지고 충격적인 그러한 일들을 세상에 완전히 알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오늘도 도착한 서류를 보게 되면은 엄청난 충격적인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 거대 언론 방송국이 계속 보도에 나가서 문제 해결에 가깝게 다가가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지금 이 사건 머니투데이에서 보게 되면은 네, 이 노자금 다 터졌다라는 거예요. 오백 명이 속은 기획부동산. 그래서 이 기획부동산이 임야 경매 취득을, 임야를 경매로 취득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는 임야 지분을 양도했는데 세 배로 튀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피해자들은 선량한 피해자들 오백 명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어, 이 텔레마케터를 통해서 허위 과장 광고를 한 거죠. 종교기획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기획 부동산들도 어, 이런 어떤 경매로 취득을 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게 뭐 세 배가 아니라 많게는 뭐 이게 부르는 게 값이 될 수 있어요. 종교는 뭐 열 배까지도 갈 수가 있겠죠. 네, 그래가지고 피해자는 신도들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신도들 중에 이 텔레마케터 부역자들이 나서가지고 이 부역자 두세 명이 신도들한테, 돈 있는 신도들한테 계속 연락을 해가지고 쪼개 팔기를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녹취록들도 지금 다 도착이 돼가지고 거대 방송국들이 그런 부분들을 입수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에요. 예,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또 이 원주민들한테 농지를 취득해가지고 농지 지분도 양도를 하는 거죠. 세 배로. 네, 그래서 고령, 일용직, 양수인들에게 이렇게 또 기획부동산에게 넘기게 되고 텔레마케터를 통해서 이 허위 과장 광고로 피해자를 만들어 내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한 오백여 명의 피해자들이 나오고 연소득이 최저 생계에 비해도 못 미치는 저소득층이거나 육십 세 이상 고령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획부동산인 결국에는 허위 인건비 등 계상해서 세금을 탈루하는 그러한 문제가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저소득층, 고령층의 노후자금을 노려서 개발 가능성이 없는 토지를 세 배로 비싸게 팔고 정작 세금을 신고하지 않고 회피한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런 종교기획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네 땅을 마치 큰 성지가 될 것처럼, 세계 종교인들이 여기에 성지 순례를 올 것처럼, 여기가 곧 예루살렘처럼 될 것처럼 해가지고 이 부역자들이 텔레마케터가 돼가지고 신도들에게, 신도들에게 매매하게 되게 되면은 그러면은 정말 이런 일이 발생될 수 있는 거예요. 땅 사라 해서 돈 냈는데 등기 서류도 없고 땅을 본 적도 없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지금 드러난 것처럼 이 세금 문제가 드러나겠죠. 네, 그래서 세금을 신고하지 않는 그러한 문제들, 뭐 양도세라든지 뭐 각종 농지 취득세라든지 뭐 이런 부동산 취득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거의 신고가 안 되고 진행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이거 심각한 문제고요. 여기에 대해서 결국에는 이 기획부동산에 대해서 네, 이 서민들에게 피해를 끼친 탈세 혐의자 구십육 명의 세무조사가 착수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것이 이제 방송에 터졌고 이 경매로 사서 쪼개기로, 그러니까 쪼개기로 판매하니까 결국에는 지분 형태가 되니까 나중에는 재산 행사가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세금 문제, 종교기획부동산에 대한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교기획부동산 이것도 이제 거대 방송국에서 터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체 없이 계속 제보를 해주시고 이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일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러한 순간입니다.